기억나시는 것이 있으시면 혹시 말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지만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의 요약입니다. 한번 첫 번째 읽어볼까? 시작. 구체적인 기도가 구체적인 응답을 낳는다. 두 번째, 기도를 방해하는 적은 의심과 두려움이다. 세 번째, 이 시대에 필요한 사람은 강력한 기도의 사람이다. 네, 우리 얼마 없으니까 이거 마스크. 네. <laughs> 네. 자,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시편 사십이 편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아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아멘. 오늘 말씀 이제 제목은요, 아, 기도와 기도의 열정과 인내입니다. 자, 우리가 기도가 매우 중요한데 지난주에 이제 응답받는 기도, 예, 어떤 기도인가, 구체적으로 얼마나 기도하는가에 예, 따릅니다. 내가 왜 응답이 없지? 아, 기도 안 했기 때문인데 구체적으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응답이 하나님의 응답인지 잘 모르는 것이죠. 오늘은 기도의 열정과 인내입니다. 기도의 동력이 필요해요. 기도의 동력이 무엇인가? 바로 열정입니다. 기도는 주님께서 들으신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양은 뭐라고요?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가 하면은 하늘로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향이 하늘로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기도에 대한 능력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기도의 열정을 회복해야 합니다. 뜨거운 마음의 기도만이 하늘에 상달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 생활을 각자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뜨겁게 기도하는지, 응답받는 기도, 역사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뜨거운 기도입니다. 차가운 마음은 기도를 방해해요. 기도라는 것은 마음을 담는 고백인데 뜨겁지 않고 차가운 기도는 마음을 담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 그림을 보면 어떤 그림입니까?
얼음의 벽이에요. 아주 차가운 얼음의 벽, 차가운 거예요. 차가움은 기도의 벽을 만들어서 하늘로 상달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뜨거, 뜨겁게 기도하는 사람, 열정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의 이 기도의 향이 하늘에 닿는 것입니다. 향도 이 불로 지피고 훅 끄면은 향이 싹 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내음, 향기가 납니다. 열정이 없는 기도는 어떤 기도인가? 응답이 되지 않는 기도이고, 쌓이지 않는 기도이고, 마음이 없는 기도입니다. 진정한 기도에는 마음과 영혼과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차갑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어? 냉소적으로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생명을 다해서 기도할 때 뜨겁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의 생활을 한번 돌아보아야 됩니다. 기도의 색깔이 있다면 무슨 색일까요? 빨간색이에요. 갈망을 통해서 뜨거워집니다. 하나님은요, 어떤 종을 원하시는가? 뜨거운 마, 마음을 가지고 있는 종을 원하십니다. 뜨겁게, 말씀을 읽을 때도 뜨겁게, 기도할 때도 뜨겁게. 그래서 기도의 열차를 달리게 하는 것이 불이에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라고 말씀한 것은요, 사슴이 갈급할 때 죽을 힘을 다해서 물을 찾아서 그 물을 찾지 못하면 죽습니다. 우리가 왜 뜨거워야 되는가? 우리가 간절하게 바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뜨거운 것이에요. 뜨거운 마음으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뜨거워야 기도에, 기도에 유리합니다. 그러나 이 뜨거운 것은 흥분해서 시끄럽게 중언부언하면서 소리를 피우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조용히 기도하더라도 마음에 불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기도에 무엇이 담겼기 때문입니까? 마음이 담기고 영혼이 담기고 생명이 담겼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가야 됩니다. 열정을 가져야 돼요. 열정은 강렬함과 불입니다. 열정으로 기도하는 기도가 어떤 기도라고요? 응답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놓고 사업을 놓고 열정적으로 기도해서 주님의 열매를 따 먹어야 됩니다. 그 뭐 하나님 알아서 해주시겠지. 네, 그러면 감사도 없고 기도에 응답도 없는 것이죠. 냉소적으로 살아갑니다. 이 시대에 기도가 차가워지고 있어요. 기도가 뜨거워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뜨거운 마음을 가진 종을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왜 신앙에 불이 붙지 않는가? 마음이 아까 사진처럼 얼어붙었기 때문입니다. 움츠려들어요. 우리가 밖에 오늘 날씨가 어제보다 더 추워졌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얼어붙었기 때문에 이걸 녹이는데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아, 그래서 성령님은 불 가운데 임하신다. 아, 사단은요, 사단의 전략이 무엇인가? 우리의 마음이 마음을 얼리는 것이 전략이에요. 어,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 않는 것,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도 그냥 뭐 예, 일상적으로 하는 기도만 내뱉는 거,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를 때 그냥 내가 하던 얘기, 어, 자녀 뭐 기도하라고 하니까 기도하고, 네, 교회 기도하라니까 기도하고. 그러나 여러분, 열정으로 불을 일으켜서 기도할 때 기도의 불이 확산될 줄을 믿습니다. 연약한 기도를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 전투에서 이겨야 됩니다. 이것이 이엠 바운즈 기도의 사람이 이야기했던 이 기도의 심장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자, 첫 번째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뜨겁게 기도해야 된다. 두 번째는요, 끈질기게 기도해야 됩니다. 끈질기게 기도해야 된다. 사람들이 기도할 때 소심해지고 연약해집니다. 왜일까요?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으니까. 기도해도 되지 않으니까. 그러나 여러분, 끊임없는 갈망을 가지고 물고 늘어지는 인내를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도하고 낭망치 말라. 사람들이 기도할 때 낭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낭망치 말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이죠. 끈질긴 기도의 모범을 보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천사와 씨름하면서 기도했던 야곱, 밤이 새도록 끈질기게 잡고 놓아주지 않으면서 자신의 허벅지가 끊어지면서도 허벅지가 끊어지면서도 근육이 끊어지면서도 기도했던 그 야곱, 끈질긴 기도의 모범을 보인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밤낮으로 기도했던 이 모세를 닮으시기 바랍니다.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간구했습니다. 밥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밤낮으로 네, 기도했죠. 리더는 밤낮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리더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도의 응답을 위해 일곱 번 구한 엘리야. 네. 이 엘리야의 일곱 번 구한 것은요, 어, 이 모세와 야곱과 조금 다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그 어떤 것도 어, 구할 수 없는 상황에서 엘리야는 자신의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리라 생각을 하고 일곱 번이나 구했습니다.
자, 네 번째는 뭡니까? 다니엘이에요. 매우 연약하고 힘든 중에도 삼 주 동안 기도했던 다니엘이 있습니다. 세일에 다니엘 기도회가 있잖아요. 삼 주 동안 그가 힘이 남아 돌아가지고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매우 연약하고 힘든 중에도 우리가 기도했어요. 우리가 이제 신년을 맞이해가지고 일월, 이월 걸쳐가지고 이제 신년 금식 기도회를 하는데, 여러분 연약하고 힘든 중에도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충요한 기도예요. 자신이 기도할 수 없을 만큼 매우 고난이 있을 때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로 바뀌듯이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끈질긴 기도의 모범을 보인 사람들을 닮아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기도를 어떻게 가르치셔 주셨는가? 끈질긴 기도를 가르치셨다. 이 말씀을 보면 이 과부가, 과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장한테 누가 찾아가냐면요, 억울했던 과부가 찾아가서 밤낮으로 문을 두드린 거예요. 잠 좀 좀 자려고 하면 두드리고, 어, 이제 돌아갔겠거니 생각을 하면 또 두드리고. 그랬더니 칠 장에 아, 육 절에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없이는 이런 종류의 능력이 나갈 수가 없는 것이죠. 끈질긴 기도의 사람 되실 줄로 믿습니다. 팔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네. 끈질기게 기도하는 자를 보겠느냐? 그런 세상에 믿음이 있겠느냐? 백 사람이 모이고 천 사람이 모이면 구천, 구백구십구 사람이 끈질기게 기도하지 아니한다는 것이죠. 앞으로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합니다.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기도하자, 기도하자 라는 이야기들이 더 많고, 함께 기도할 때 더욱더 끈질기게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왔던 이 끈질긴 기도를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굴까요? 요 옆에 네, 이 여자분이 누구실 혹시 추측하실 수 있나요?
네, 자신의 그 딸을 위해서 기도했던 수로보니게 여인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 뻔뻔스러운 것이 아니라 겸손했어요. 그리고 성실하고 열정을 갖고 간절하게 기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죠. 끈질긴 기도를 가르치시기 위해 시돈 땅으로 들어가셨어요. 두로와 시돈을 가신 이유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리라. 이때 이제 가지고 상처받을 수 있었는데 이십칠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어, 열정, 끈질김을 닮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뻔뻔스러운 것이 아니라 늘 그는 주 앞에 겸손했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해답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해답이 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닥치면 이건 뭐 세상이 좀 어렵고 지금이 경기가 좀 어렵고 어, 좀 알아서 해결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상은 주님이 해답을 가지고 계셨다는 그 믿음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누구십니까? 주님이십니다. 열정을 가지고 간절함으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여러분, 끈질긴 기도의 핵심 진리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경은 끈질긴 기도를 가르칩니다. 뜨거운 기도, 끈질긴 기도. 끈질긴 기도는 영적 승리가 있습니다. 그 끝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영적인 승리. 그리고 끈질긴 기도를 통해 무엇이 성장합니까? 믿음이 성장합니다. 여러분, 끈질긴 기도를 하지 않으면 믿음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끈질긴 기도 가운데 응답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어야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끈질긴 기도를 통해 그냥 한 가지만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더 풍성한 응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믿음이 적은 사람은 응답이 지연되면 기도하기를 포기합니다.
기도의 사람은 끈덕지게 간구하여 끝장을 보아요. 그런 기도의 사람, 기도 마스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이런 사람을 인정하셔요. 그래, 네 믿음이 옳도다. 네 믿음에 내가 감동했다. 그 사람을 인정하십니다. 사람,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고 인정하지 아니, 아니하셔요. 그 사람의 믿음을 보고 인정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가 원하는 걸 다 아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끈질긴 기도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더욱더 풍성한 응답을 주십니다. 한 가지를 구했는데 열 가지가 찾아옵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도하면 뭐하냐고 이야기해요. 기도하는데 응답, 응답이 있냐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정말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한 것 같이 기도했던 믿음의 용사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풍성한 응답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있다는 것을 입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뜨겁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차가운 것은요, 하늘에 가는 길을 막습니다. 작은 것들 하나조차도 뜨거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분들이 계셔요. 여러분, 그 기도하는 사람들의 자손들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뜨거움으로 날마다 성전에 가서 아이들 데리고 와서 기도했던 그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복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리고 두 번째는 끈질기게 기도하는 사람, 끝장을 보는 사람, 네, 이런 사람들에게 믿음을 어, 입증이 되었기 때문에 풍성한 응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찬양 하나 부르고 기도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배가 이제 마치고 나면요, 한 십 분 정도 오늘 말씀을 가지고 끈질기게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여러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함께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염려하십니까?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수 있는데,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는데, 또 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차갑습니다. 기도의 열정이 식었습니다. 기도할 때 낙막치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을 잊거나 포기하지 않도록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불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열정으로 기도할 때 마음과 열정을 담아 기도하는 심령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외치며 뜨거운 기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의 차가운 마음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차갑고 차가운 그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뜨겁지 못하였습니다. 내 마음이 뜨겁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는 것 같이 하나님, 내가 차가웠어요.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뜨거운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차가운 것들을